모두가 바쁘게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들처럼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을 쫓아 올라가고 다른 사람들과 같이 있음에 안심해하고 있을 때 문득 나는 나를 점점 잃어가고 있음을 느꼈다. 그렇게 지쳐 고개를 숙였을 때 하늘을 보면 마치 나를 위로하듯 가까이 감싸는 붉은 노을에 지친 나를 채워주는 기분이 들었다. 그제서야 나는 나를, 나의 색을 찾았다. 당신의 색은 무엇인가요? 본색을 드러내다. True Color.